과학자들이 확인을 해보니 제주 해녀들은 육지에 있는 다른 여성들과 달리 물속에 들어갔을 때 심박수가 세 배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소를 많이 비축시킬 수 있도록 비장이 다른 여성들보다 삼십육 퍼센트나 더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면 혈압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놀랍게도 제주 해녀들의 혈압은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하죠. 테왁은 쉽게 얘기하면 제주 해녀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위치를 알려주는 기능을 하고요. 잠시 물 위에 올라와서 휴식을 취할 때 편히 쉴 수 있는 도구입니다. 테왁이라는 것이 물 위에 떠 있는 바가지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지붕 위에 열리는 박을 속을 파내고 입구를 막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바다 밭에서 자기 숨만큼 머물면서 바다가 주는 만큼만 가져오자는 것이 해녀들만의 약속이란다. 제주 해녀들은 어떻게 물질을 했을까요? 하루 평균 이백 회 이상 잠수를 합니다. 잠수할 때마다 한 번 숨으로 버티는 시간은 삼십 초에서 이 분 남짓입니다. 그럼 하루 물질 시간은요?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입니다. 날씨가 좋고 파도가 잔잔할 때는 여덟 시간까지 물질을 하지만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체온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네 시간 정도가 고작이었습니다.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물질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매달 보름쯤에서 썰물이 들 때 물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물질할 수 있는 날짜는 십 일에서 십오 일이 고작이죠. 그럼 물질하지 않는 날은요? 물질하지 않는다고 쉬진 않습니다. 밭농사일을 비롯해서 할 일은 무수히 많았습니다. 제주 해녀들은 어떻게 이렇게 물질을 잘하는 걸까요? 과학자들이 확인을 해보니 제주 해녀들은 육지에 있는 다른 여성들과 달리 물속에 들어갔을 때 심박수가 세 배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소를 많이 비축시킬 수 있도록 비장이 다른 여성들보다 삼십육 퍼센트나 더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면 혈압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놀랍게도 제주 해녀들의 혈압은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하죠. 이와 같은 것들을 살펴보자면 오랜 역사 동안 해녀들의 물질이 쌓여지게 되면서 혈압을 안정시키고 산소를 공급할 수 있는 유전자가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녀들만의 혈압을 안정시키고 산소를 공급하는 유전자는 다른 여성들보다 무려 다섯 배나 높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주 해녀들은 어떻게 물질을 했을까요? 두 번째는 제주 어멍 해녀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녀들의 물옷을 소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중이는 이렇게 속옷처럼 흰 천으로 만듭니다. 그런데 흰 옷으로 물옷을 만들다 보니까 물속에서 쉽게 더럽혀졌겠죠. 그래서 곧 검은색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위에 적삼을 입기도 했습니다. 해녀들의 물옷, 소중이는 입고 벗기가 굉장히 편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질하기 쉽게 만들어진 디자인이죠. 옆트임이 있어서 체형이 바뀌거나 임신을 해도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어진 물옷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일본에서 잠수복, 고무옷이 들어오게 된 거죠. 값은 훨씬 비쌌고 처음에는 이 고무옷에 대한 반발도 많았습니다. 고무옷은 입고 벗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하지만 체온을 유지하기가 쉽기 때문에 겨울에도 오랫동안 물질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수입도 늘어났습니다. 지금은 제주 해녀만의 잠수복으로 주황색의 잠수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 해녀에게 꼭 필요한 필수품이 있습니다. 테왁과 망살입니다. 테왁은 쉽게 얘기하면 제주 해녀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위치를 알려주는 기능을 하고요. 잠시 물 위에 올라와서 휴식을 취할 때 편히 쉴 수 있는 도구입니다. 테왁이라는 것이 물 위에 떠 있는 바가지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지붕 위에 열리는 박을 속을 파내고 입구를 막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물 위에 떠있기 쉽게 스티로폼으로 만든 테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왁에 연결된 그물을 망살이라고 합니다. 물질에서 딴 소라나 전복 이런 것들을 넣어두는 거죠. 테왁은 해녀들마다 자신의 테왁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름을 쓴다든지 자신만의 장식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테왁은 해녀들에게는 필수품이자 분신과 같은 것입니다. 한편 테왁은 물 밖에 나오지 못한 실종된 해녀의 위치를 알려주는 단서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녀가 물질을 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도구들이 있습니다. 해녀들은 물속에 들어갈 때 수경을 쓰고, 고무옷은 물 위에 뜨기 때문에 물속으로 깔아앉기 위해서 허리에 무거운 연철을 착용을 합니다. 그리고 전복을 채취하기 위해서는 빗창이 필요하고요. 소라나 문어를 잡기 위해서는 까꾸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역이나 톳을 채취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종개 호미입니다. 이렇게 해녀들은 맨몸으로 최소한의 도구만 가지고 물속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제주 해녀들의 물질은 그 어떤 어업 활동보다 자연 친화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해녀의 모습을 두고 그림책 속 해녀의 딸은 우리 엄마는 잠수대장, 건지기 대장, 따기 대장, 줍기 대장, 잡기 대장이라고 자랑합니다.
그림책의 내용입니다. 우리들은 바다를 바다밭이라고 부른단다. 전복씨도 뿌리고 소라씨도 뿌린단다. 아기 전복이나 아기 소라는 절대로 잡지 않는단다. 해산물을 먹어치우는 불가사리는 싹 다 치운단다. 그 바다밭에서 자기 숨만큼 머물면서 바다가 주는 만큼만 가져오자는 것이 해녀들만의 약속이란다. 이처럼 바다는 평생을 내었어도 끝없이 우리에게 내어줍니다. 해녀들은 그런 바다에게 감사하며 제사를 지냅니다. 제주에는 많은 제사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영등할망굿입니다. 그 지역의 신화를 보면 그 지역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습니다. 영등할망은 바람의 신입니다. 제주 사람들은 음력 이월 바람이 거셀 때면 영등할망이 왔다고 생각을 하죠. 영등할망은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떠날 때면 전복 씨앗, 소라 씨앗을 바다에 뿌려주고 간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해녀들은 매년 영등할망에게 안전한 물질과 풍요로운 바다를 선물해 달라고 제사를 올립니다. 제주 칠머리당의 영등할망굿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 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해녀들은 바다와의 약속을 지키며 살고 있습니다. 이런 해녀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겸손과 공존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요?